네, 반갑습니다. 은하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바로 바나코인입니다. 네, 지금 시청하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급등 시그널과 세력 움직임 정보를 가져왔는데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바나코인이 왜 5배 이상 수익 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건데, 바나코인은 최근 큰 폭의 하락과 함께 현재는 지금 6,500원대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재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좀 다양한 구간에 물려서 흔들리고 계신 상황인데요. 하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세력이 물량을 대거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즉 흔들리는 개미들 물량을 흡수를 한 뒤 대규모 펌핑 준비에 들어갔다라는 건데요. 핵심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이 바나코인은 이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고래들이 좀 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결국 이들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시세가 좀 터지는 구조인데요. 제가 입수한 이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자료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구간 등이 정리가 되어 있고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이네요. 이 자료는 제가 어렵게 확보를 했지만 10만 구독 채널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자분들께 100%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바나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는데, 다만 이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. 완벽한 상담 매도가 아니더라도 이 세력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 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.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 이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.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54% 이상 상승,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% 상승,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240% 상승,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% 상승, 스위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 550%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